안녕하세요. 금송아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첫 촬영이다 보니까 너무나 많이 떨고 말도 버벅버벅거리고 해서 여기 옆에 계신 김법사님한테 요청을 드렸습니다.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도 많이 모르는데 이렇게 저를 믿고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자, 을사년에 이제 우리 띠가 이렇게 있잖아요.
<laughs> 네.
띠별 운세를 이렇게 자축인묘 해갖고요.
네네. 네.
술해까지 12띠가 있는데, 자, 제일 먼저 앞에 있는 쥐띠, 12띠 중 제일 앞에 있는 쥐띠부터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시는데, 자, 우리가 이제 그 쥐띠 하면은 30살 병자생이 있고, 42 갑자생이 있고, 그 다음에 54 임자생이 있고, 66 경자생이 있어요.
네네. 예, 예. 예, 예. 네. 네. 네네.
자, 이 띠들이 있는데, 띠별로, 나이별로 이전에 그 쥐띠의 전체 운은 좀 어떤가 먼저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나이 띠별로 이렇게 좀 설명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2025년 을사년 뱀의 해 쥐띠는요.
예. 예.
전체적으로 조심성하고 신중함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아, 예, 예,
대인관계에서는 배신이나 그리고 갈등 발생 위험이 크기 때문에 주변 사람과의 유대관계가 중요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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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중하게 행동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아이고, 이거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laughs> 조심하고 신중해야 되고, 배신, 갈등.
<laughs> 네.
아, 이게 제가 몇 가지를 당한 것 같네요.
예, 예.
자,
그리고 그 쥐는 그 서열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아, 예, 서열.
열띠 동물 중에 쥐띠가 서열을 최고로 많이 따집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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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버지, 그 뒤에 엄마, 그 뒤에 자녀, 큰아들, 작은아들 이렇게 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간다고 합니다.
아, <laughs> 예. 예.
쥐띠들의 성향이기도 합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그래서 서열을 중요시합니다.
예, 예.
예, 예의 범절도 많이 따지고요.
음, 그렇군요.
예, 예.
자, 그럼 병자생 30살 쥐띠는 어떨까요?
30살 그 병자생 쥐띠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서열이 중요시하고 예의 범절을 중요시한다. 근데 직장에서도 대인관계에서 필요한 시기입니다.
어,
대인관계가 필요한 시기인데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는 공손하게 속일 줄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갈등이 생기거나 그럴 때면 한 발 물러서서 오해 소지 없이 행동하는 것 또한 행동을 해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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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럼 결국은, 대인관계, 예,
네. 직장에서도 예의 범절 잘 차리고 자기 행동 거지만 충분히 잘 한다면 30살 병자생 쥐띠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대인관계를 주의가 필요하군요.
예. 네. 네, 예.
어,
뒷말이 옛날 뒤에서 밤에 저기 하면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아, 예,
뒤에 가서 다른 사람 험담을 하거나 그러면 그게 뻥튀기가 돼서 내 귀로 들어옵니다.
예,
그러니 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 예. 아이고, 예.
예.
그래서 항상 말 조심해야 되고, 뻥튀기는 먹을 수가 있지만, 이거는 싸움밖에 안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예의범절 특히 강조하는 그런 해이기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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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예.
예.
조심, 조심에 또 조심을 해야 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럼 갑자생, 예, 42살. 자, 이분들은 한참 때인데 어떨까요?
한참 그 직장 생활도 잘 해야 될 때고 가정 생활 저기 하면 부부 관계도 신중해야 할 때이긴데, 부부나 연인 간에 사소한 말다툼 끝에 크게 싸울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아이고, 예.
예, 그러면 그때 이혼이나
음,
이별을 한다는, 연인 관계면 이별을 하고 결혼을 하셨다면은 이혼을 고려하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서로 신중하게 깊은 대화 나누면서 헤쳐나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 상대방을 많이, 상대방 입장에 있어서 많이 이해하고 배려해야 되겠네요.
예. 그게 중요합니다. 예.
음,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간에 내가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이렇게 남의 입장, 상대방의 입장이 돼서 생각하고 얘기를 하고 한다면은 그러한 갈등이 많이 해소가 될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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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이고, 그럼 이제 결론은 이제 이렇게 보면 감정적으로, 조심을 해야 되고, 지나치게 흔들리지 말아라.
예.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금전적으로 갑자생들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유, 그나마 다행이네요.
예. 예, 예. 가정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있고 연인 관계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지, 돈, 금전적인 거나, 직장 문제, 건강 문제, 이것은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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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도 다행이네요.
예. 예. 예, 예.
다른 거에 비해서.
예, 예.
예. 그러면 갑자생들은 말 조심하면 되고 되는 거고, 금전적인 거는 다행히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금전적인 거잖아요.
네. 네, 네.
그 금전적인 건 풀어진다니까 그나마 예, 갑자생들은 다행인데, 자, 그러면 임자생 54살, 참 이분들도 자녀들이 그 막
예, 예, 예. 예.
요즘은 결혼이 늦으니까 자녀들이 결혼할 나이도 됐는데, 자, 이분들은 어떨까요?
예. 54세 쥐띠들은요, 배신을 당할 확률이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배신이요.
<laughs> 배신, 친구나 동료 간에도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 형제 자매 간에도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그것도, 음, 음. 아이고, 가장 힘든 시기네요.
예. 금전과 관련된 문제에서 배신을 당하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음, 음, 음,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서거나 그런 것을 각별히 조심해야 할 해입니다.
음. 아이고, 그러면 친구, 형제 간에도 금전 관계는 하지 마라.
예, 그렇죠.
아, 이건 그거네요.
예, 예,
그, 이제 어떤 이익관계 때문에 갈등이 생긴다.
예, 예, 예.
그러시네요. 그럼 건강은 좀 어떨까요? 이렇게,
금전적으로 배신을 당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속앓이를 많이 합니다.
예, 예, 음,
속앓이를 하다 보면 소화도 안 될 거고 위궤양이 생기기도 합니다.
음,
그러니 건강도 좀 챙겨야 할 때입니다.
음, 음.
그리고
머뭇거리시는 게 답답한가 보네요, 임자생들이.
네. 예, 좀 답답합니다.
예, 어, 음, 음, 예, 이렇게 막 얼마나 답답하시면 <laughs> 이렇게 말을 못 하시고 한숨을 쉬시는지, 아이고, 저도 답답합니다.
임자생들이 확 풀어줘야 되는데 이게 되지를 않고 있으니 좀 답답합니다. 예.
<laughs> 예,
내가 돈에서 내가 많은 손해를 볼 수가 있는 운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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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손해를 감당하고도, 예, 감당하고
손해를 감당해라. 예, 예,
불필요한 갈등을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예, 돈과 관련된 일을 지나치게 연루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예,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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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돈 꿔주지 마시고.
<laughs> 예.
예.
자, 그러면 저 66세, 예, 경자생은 어떨까요?
네. 66세 경자생은 크고 많은 사건 사고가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교통사고도 있고요.
예,
그리고 사소한 실수로 인해서
예, 예.
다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리고 남을 너무 쉽게 믿어서 돈 떼이는 일도 있습니다.
예. 아이고, 예.
조심하셔야 합니다.
예. 사소한 사고라는 건 그러면 어떤 걸 얘기하는 건가요?
재수 없으면 빨래 널다가 뒤로 넘어져서 또 다치기도 하고, 목욕탕에서 또 넘어져서 미끄러워서 넘어져서 다치기도 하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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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작은 일에도 사고가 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어떠한 사고보다 일상적인 생활 사고네요?
일상적인 생활 사고가 많습니다.
예,
그리고 조그마한 못 하나도 박으려고 해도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66세 경자생은 작은 일, 예, 예,
안전하고 안전하게 위험한 곳을 피하고 그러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 작은 일에도 항상 <laughs> 조심해가.
네, 작은 일에도 사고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자, 그럼 빨래 널다가도 넘어지고, 미끄러져서 넘어질 수도 있고, 못 박다가도 그렇고, 그러면 이거는 큰 사고보다는 사소한 거에 조심을 해야 되겠네요, 경자생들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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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사고도 있습니다.
에,
큰 사고도 일어날 수 있지만 작은 사고도 빈번하게 일어나는 그런 사고입니다.
음. 그러면 작은 사고는 그렇다 치고, 큰 사고는, 그럼 음, 아이고, 예, 예, 예,
큰 사고는 교통사고가 최고 크겠죠. 예. 큰 사고 뭐 내가 다치지 않아도 다른 상대방이 차가 와서 다치게 한다던가 그렇게 하는 사고수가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2025년 쥐띠는 대체적으로 운이 좋지 않네요.
예, 쥐띠들은 운이 대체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배신이나 갈등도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주변 사람 관계에서도 신중하고 조심을 해야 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예, 예,
배신을 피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쉽게 믿지 않고, 그리고 돈 문제도 신중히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laughs> 예, 어, 예. 아, 예, 예,
건강관리도 안전에도 특히 <laughs> 각별히 신경을 써서 행동을 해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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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이렇게 쥐띠들도 을사년에 이렇게 안 좋은데, 그러면은 이분들은, 자, 조심한, 뭐, 금전 관리한다고 해도 내가 내 힘으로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조심성 있게 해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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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럼 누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을까요?
그때는 금송아씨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금송아씨 찾아뵈면은 도움이 될까요?
네. 그러면요, 저는 굿도 잘하지만 치성을 잘합니다.
음, 어, 예. 아, 예.
그 치성을 하면 소원 성취도 잘 됩니다.
음, 자, 우리 쥐띠들,
네. 예,
병자생부터 경자생까지 쥐띠들.
네, 네,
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우리 금송아 씨를 찾아서 상담도 하시고, 해결 방법도 찾으시길 바라고, 자, 다음에는 쥐띠 다음에 소띠니까 또 소띠 다음에도 좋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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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금송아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